손흥민, 런던 도착과 함께 이달의 선수, 컵 들고 미소, 몇 가지 문제 발생. 손흥민은 국가대표팀 경기 일정을 마치고 런던으로 돌아온 후 이달의 선수, 컵을 들고 미소 지었습니다. 기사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그의 명예의 전당 승격을 다룰 것입니다. 국가대표팀 국제친선 경기 일정을 마친 뒤 손흥민은 런던으로 돌아왔으며 미소지어 이달의 선수 컵을 들고 기뻐했습니다. 그는 EPL, 프리미어리그의 이달의 선수로 뽑힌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손흥민은 9월에 EPL에서 4경기에 6골을 넣으며 정식으로 13일에 이 상을 받게 되었으나 국제 친선 경기 일정으로 인해 20일에 수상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토트넘은 3승 1무로 무패를 유지했습니다. 기사는 손흥민의 명예의 전당 승격 과정을 다룰 것이며 그는 이제까지의 경력 동안 총 4번의 이달의 선수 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EPL 역사상 가장 많은 득점 기록 보유 선수인 앨런 시어러, 티에리 앙리와 같은 명성 있는 스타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손흥민보다 더 많은 이달의 선수 상을 수상한 몇 명의 선수들에 대해 다룰 것이며 이에는 웨인 루니, 로빈 반 페르시, 스티븐 제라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세르히오 아구에로, 해리 케인이 포함됩니다. 모두가 우수한 선수입니다. 기사는 손흥민의 희망적인 미래와 그가 향후 EPL 명예의 전당에 기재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그의 인상적인 업적과 전설적인 경력으로 그는 이 목표를 달성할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사는 손흥민의 토트넘과의 다음 경기 계획과 그의 자신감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토트넘의 감독인 엔지 포스테코글루는 그와 다른 부상당한 선수들은 좋은 상태에 있다고 밝혔습니다.